웃긴 남자 잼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잼심시간 여러분들, 우리 잼러분들 많이 많이 모여주셨네요. 예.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 말씀드리고 싶고, 아, 출석 체크는 저희는 힘듭니다. 뭐, 수만 명이 함께하기 때문에 출석 체크는 힘들지만 채팅창 몇 개 읽어보면서 소통을 하면서 한번 시작해볼게요. 돈많이 동생님, 잼아저씨 소환. 예, 왔습니다. 수업 중 마지막 점심시간이나. 아, 그래요. 예. 저도 마지막 점심시간이라는 사실 때문에 조금 뭔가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예, 자세한 내용은 잠시 뒤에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또 넥타이 삐뚤어졌어요. 예. 대충 살자. 예, 제 좌우명이 대충 살자예요. 요 단추도 이렇게 안 맞게 이렇게 대충 삽시다. 대충 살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지적 좀 해주세요. 제가 거울이 없어서. 오메 우리 신랑보다 살짝 잘생기신 잼 오빠다. 아, 저는 잼 오빠가 아니라 잼 아저씨입니다. 예, 부록을 앞둔 오빠가 어디 있습니까? 자, too much talk 너무 힘들어요. 예, 저는요 말이 많은 게 아니라 저 자체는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닌데 제가 진행할 때 해야 되는 멘트들, 이 대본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여러분께 반드시 알려야 될 공지사항들이 많아서 아마 그렇게 많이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자, 가발도 삐뚤어졌어요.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자, 아무튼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것처럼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영화거든요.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배우 수현 씨가 캐스팅돼서 더욱더 화제를 모으고 있죠. 오늘은요, 이 영화와 함께합니다. 오늘의 잼라이브 마법세계 운명을 건 대결이죠. 11월 14일 개봉 예정인 영화 신비한 동물사전 그 다음 이야기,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와 함께하는 그런 날입니다. 줄여서 신동범. 벌써 우리 잼러분들 난리가 난 것 같아요. 오늘 일단 800만 원 상금이라는 거는 다들 소문이 났죠. 예, 알고 계실 것 같고, 아무튼 오늘 저희가 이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예매권을 쏘는 그러한 날입니다. 상금뿐만 아니라 예매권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부터 나오는 화면을 캡처하시면 됩니다. 화면 나라! 요거 캡처하세요. 하나, 둘, 셋, 찰칵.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찰칵. 얼른 캡처하시고요. 자신의 SNS에 올려주시면 돼요. 대신에 해시태그 3개를 남겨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남기냐? 신동범, 잼라이브, 그리고 본인의 추천인 코드, 이렇게 해시태그 3개 남겨주시면 되겠고, 총 250명에게 1인 2매 예매권, 다시 말하면 총 500장을 여러분께 선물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꼭 당첨되시길 바랄게요. 행운의 주인공이 돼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런 영화는 이제 개봉일에 바로 달려가서 보셔야 돼요. 예매권 싹 갖고 있다가 바로 달려가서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잼나 재밌는 퀴즈쇼 잼라이브, 그리고 잼나 재밌는 영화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와 함께하는 오늘 콜라보레이션 방송, 오늘 상금 800만 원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800만 원 눈으로 확인하세요. 보여드릴게요. 네, 800만 원입니다. 아, 800만 원 큰 돈이에요. 똑같이 우승을 해도 평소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긴장하시면서 집중하시면서 오늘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지금 마지막 잼심 시간이에요. 무슨 소린가 하면 잼라이브가 이제는 11월부터, 내일부터죠. 내일부터는 잼심 시간이 아닌 잼나잇으로 이사를 갑니다. 예, 밤 9시에 이제 방송이 돼요. 대한민국은 9시 하면 뉴스를 떠올리셨을 텐데 이제 대한민국의 9시는 잼라이브입니다. 잼나잇 기억해 주시길 바라면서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숫자 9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련된 문제가 오늘 왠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드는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11월 1일부터 점심시간이 밤 9시 잼나잇으로 변경된다. OX 눌러주세요. 아, 제가 오늘 많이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뭐 제 설명을 못 들으셨더라도 다 소문났잖아요. 우리 잼러들 사이에서 11월부터 9시라는 거. 예. 자, O일까요? X일까요? 와, 저는 이 정답률이 높을수록 저희가 많이 잘 알려드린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해요. 정답은 O입니다. O. 7만 4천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232분은 안타깝지만 다시 한번 제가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점심시간 굉장히 바쁘셨잖아요. 그동안 식사하랴, 뭐 커피 드시랴, 또 뭐 흡연자분들은 담배도 태우시랴, jamlive 하랴, 굉장히 빡빡했던 점심시간, 점심시간 이제 안녕이고요. 훨씬 더 여유롭게, 훨씬 더 기분 좋을 때, 훨씬 더 뭐라 그럴까, 블링 블링한 시간 9시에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일은 밤 9시, 주말도 9시인데 주말은 1일 2잼 그대로 낮 2시에도 함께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시간대만 옮기는 게 아니라 11월부터는요, 상금이 500만 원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예, 우승자에게 돌아가는 상금이 더 많아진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500만 원 밤 9시 기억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김현정님, 그래요. 가족과 같이 참여할 수 있겠어요. 맞습니다. 아, 저희 잼라이브 모든 제작진, 잼패밀리들, 잼아저씨, 잼누나, 잼형 모두가 제일 뿌듯하고 기쁠 때가 다 같이 모여 앉아서 여러분들이 막 하하호호 웃으면서 즐거운 시간 만들 때 그때 참 기분이 좋거든요. 이제는 가족들과 한번 즐겨보세요. 자, 이번 문제 빨리 넘어가 볼게요. 이번 문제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신비한 동물사전 그 다음 이야기라는 거 알고 계시죠? 미래의 운명을 건 마법 대결. 이번에 아주 특별한 분들이 퀴즈를 내주신다고 하는데 잼아저씨가 아닌 이분들의 퀴즈, 이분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분들일까요? 굉장히 반가운 분들인 것 같은데 이분들이 나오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누구예요? 나와주세요.
What's going on, Jam Live fans? 대박.
안녕하세요. 말레딕투스 역을 맡은 수연입니다. 신비한 동물사전 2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영화의 전체 제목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2번 문제 주세요. 11월 14일 개봉하는 신비한 동물사전 2편 영화의 전체 제목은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신비한 인간들과 강아지의 범죄, 신비한 동물들과 해리포터의 범죄. 자, 이번 문제도 여러분들 쉽게 내드렸습니다. 해리포터 이전 시대 이야기죠. 1편은 이제 뉴욕에서, 이번 2편은 이제 파리로 옮겨가서 얘기가 펼쳐지는 거예요. 마법 세계의 운명을 건 대결, 그리고 2번 문제 퀴즈 대결. 정답은요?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입니다. 7만 1000여 명이 정답 맞춰주셨네요. 아, 신비한 동물사전 1탄도 이제 많은 사랑을 받았죠. 신동사. 예, 이번에 이제 2탄으로 돌아왔는데, 앞서서 이제 문제를 주셨던 우리 수현 씨와 에즈라 밀러 직접 또 해설까지 해주신다고 하거든요. 아, 너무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이번 문제의 정답은요.
The answer is Fantastic Beasts: The Crimes of Grindelwald? I knew that. Yeah.
아, 수현 씨, 에즈라 밀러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잼라이브 제작진들의 섭외력. 아, 저도 진행을 하면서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예요. World class 잼라이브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조금만 제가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해리포터 작가 J.K. 롤링의 새로운 마법 세계 이야기죠. 이제 1편에서 붙잡혔잖아요, 그린델왈드가. 근데 이제 감옥을 탈출해서 악의 추종자들을 모아요. 그래서 노마지, 즉 머글들을 이제 지배하려고 하는데 덤블도어 교수가 그를 막기 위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제자 뉴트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대결이 이제 펼쳐지는 거죠. 마법 세계의 미래를 건 엄청난 마법 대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기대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저도 굉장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해리포터, 전 리포터, 해리포터, 리포터, 해리포터, 리포터. 반드시 이 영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7만 1000여 명의 대결. 오늘의 3번 문제 주세요. 신조어 별다줄의 뜻으로 올바른 것은 별도 다 따서 줄게, 별다방 같이 가줄래? 별걸 다 줄인다. 자, 요즘에는 이런 신조어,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특히나 이 잼러들은 굉장히 트렌드에 민감한 여러분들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별다줄이 뭔지 많이 아실 거예요. 주변에서 모르고 계시다면 도움을 좀 주세요. 정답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별걸 다 줄인다. 별다줄이죠. 6만 7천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별도 다 따서 줄게. 아주 문학적인 분들이고, 별다방 같이 가줄래? 예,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타는 분들인 것 같아요. 아무튼 별걸 다 줄인다. 별다줄입니다. 아, 요즘에 신조어 또 뭐가 있죠? 갑분싸. 예. 날씨가 추워지니까 갑자기 붕어 싸만코 먹고 싶다. 갑분싸. 예. 자, 4번 <laughs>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갑자기 분뇨를 싸지르다 아니에요. 갑자기 분위기 싹 갑분싸. 4번 문제 주세요. 스포츠에서 이기거나 성공할 확률이 적은 팀이나 선수를 부르는 말은 pale dog, underdog, less dog. 자, 이것의 반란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누가 봐도 이 사람이 질 것 같았는데 이겼어요. 이변을 일으켰어요. 기적을 일으켰어요. 이것의 반란, 이런 말 우리가 많이 표현을 하죠. 거의 뭐 기대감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아주 멋진 경기를 펼쳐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가리켜 언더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6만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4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현재 6만여 명이 생존해 계시고요. 오늘 상금은 800만 원입니다. 자, 5번 문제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깜짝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제 할로윈 데이죠. 예, 할로윈 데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아무튼 오늘 밤 9시에 저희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할로윈 맞이 잼라랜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잼라랜드는 문제별 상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탈락자가 없어요. 누구나 다 위너가 될 수 있습니다. 지식, 상금 뭐 이런 거 관계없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잼라랜드 오늘 밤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고, 오늘 진행자가 이분이 나와요.
실제로 나와요. 스튜디오에. 대박이다. 잼누나가 오늘 또 나온다고 하니까 오늘 밤 9시 둥글레 마녀의 마법을 기대해 주세요. 둥글레 마녀 9시에 제가 소환할게요. 잼라랜드에서 만나보기를 바라겠습니다. 5번 문제 빨리 풀어볼게요. 5번 문제 주세요. 귀뚜라미는 다리에 귀가 있다. O, X. 아, 귀뚜라미의 귀가 어디에 달려 있느냐? 다리에 달려 있다고요? 맞으면 O 아니면 X. 정답을 눌러주세요. 귀뚜라미는 뭐니 뭐니 해도 아버님 댁에 놔드려야 되는데 그 다리에 귀가 있다. 많은 분들이 맞춰주십니다. 5예요. 5. 48,000여 명 81%가 맞춰주셨습니다. 귀가 앞다리에 있어요. 귀뚜라미 앞다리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 OX 문제 10,000명 넘게 탈락했네요. 안타깝습니다. 자, 아무튼 빨리 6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 문제 또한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2018년 하반기 최고 기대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예고편이 공개가 될 때마다 엄청난 스케일과 볼거리로 온라인에서 항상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 저희가 예고편을 보여드릴게요. 예고편 눈 크게 뜨시고 보신 다음에 문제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영상 나와라!
The time's coming when you're going to have to pick a side.
No, I don't do sides.
예고편 보셨죠? 자세히 보셨죠? 문제 나갑니다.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예고편과 관계없는 것은 마법 세계의 새로운 이야기다. 수현이 등장한다. 한국이 배경이다. 자, 관계없는 것 고르셔야 돼요. 아닌 것, 잘못된 것, 틀린 것 고르셔야 됩니다. 마법 세계의 새로운 이야기. 뭐 반가운 호그와트 보이고 1편에 이어서 새로운 동물들 등장하고 스펙터클한 마법 대결. 맞죠? 그리고 수현 씨 등장하죠? 이 잼라이브에서도 나왔잖아요. 예, 그런데 정답은 한국이 배경이다. 한국이 배경이 아니죠. 45,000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아, 이제 예고편이 공개가 될 때마다 그 해리포터와 연결된 떡밥을 회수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거든요. 아무튼 새로운 동물들, 새로운 캐릭터들이 등장하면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고, 또 말씀드렸지만 우리 수현 씨, 어벤져스에도 출연을 한 바 있는데 수현 씨가 등장을 해서 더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1편에서 등장했던 반가운 캐릭터 다시 볼 수 있고 젊은 덤블도어도 나오고 또 뉴트와 그린델왈드의 환상적인 마법 대결, 진짜 손꼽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셔서 저희가 세계 최초로 영화의 본편을 잼라이브에서 공개하지 않고 돈 주고 보세요. 예, 언제? 11월 14일. 직접 돈 주고 보셔야죠. 예, 11월 14일 개봉할 때 달려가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운이 좋으면은 SNS 캡처 이벤트 당첨돼서 예매권을 재미득할 수가 있잖아요. 아무튼 11월 14일 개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상금 800만 원이고요. 7번 문제 빨리 풀어보겠습니다. 7번 문제 주세요.
일반적으로 피부와 점막에 분포된 감각점 중 가장 많은 것은 통점, 온점, 촉점. 우리의 피부와 점막에 다양한 감각점들이 있을 텐데 이 보기 세 개 중에서 제일 많은 것을 여러분들이 골라 주셨어야 됩니다. 통점, 온점, 촉점. 처음 들어본 사람? 그럴 때는 찍으셨어야 되는데 과연 맞았을까요? 정답은요? 통점입니다. 통점. 32,000여 명 72%가 정답을 맞췄고요. 통점 저도 처음 들어요. 예, 그런데 요 통점이 뭐냐 좀 설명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열이라든지 강한 압력, 화학 물질 등을 감지하는 거라고 해요. 이 통점이 제일 많다는 사실, 정답은 통점이었다는 사실 말씀드리면서 8번 문제 넘어갑니다. 32,000여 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8번 문제 주세요. 다음 중 가수 G.O.D의 노래 제목이 아닌 것은 하늘색 풍선, 하늘색 약속, 하늘색 편지. 자, 가수 G.O.D의 노래 제목이 아닌 것. 요즘 G.O.D. 같이 걸을까라는 프로그램에서 오랜만에 이 다섯 분의 리얼 예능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 보기 중에 두 개는 있죠. 예전에 데뷔할 때 불렀던 노래가 있고 몇 년 전에 컴백했을 때 불렀던 노래가 있고, 그런데 이 노래는 없어요. 정답은 하늘색 편지는 없습니다. 2만 1,000여 명 67%, 오늘 가장 낮은 정답률을 보여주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하늘색 풍선, G.O.D의 팬클럽의 이제 팬 G.O.D의 풍선 색깔이죠. 동명의 노래가 있고, 그리고 하늘색 약속은 몇 년 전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컴백할 때 그 하늘색 풍선의 추억을 떠올리면서 예, 요런 노래를 또 부르셨고요. 나 G.O.D 완전 따라다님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신화 팬이라 모름, 예. <laughs> 재민이 잘 지내는가. 자, 아무튼 뭐 추억의 G.O.D 아니죠. 현재 진행형 G.O.D 응원합니다. 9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9번 문제 주세요. 아시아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사람의 국적은 일본, 인도, 중국. 노벨 문학상 아시아 최초로 받은 사람입니다. 뭐 아시아에서 많이 탄생을 했죠, 노벨상 수상자들. 그런데 문학상 중에서는 또 아시아인 중에서는 요 나라의 사람이 최초로 받은 바 있습니다. 저희가 한번 문제로 내드렸던 것 같은데요. 정답은 일본, 인도, 중국 중에 보겠습니다. 네! 인도가 정답이네요. 14,000여 명이 정답이고요. 아, 이번 문제 8,000명 가까이 탈락을 했어요. 인도의 타고르라는 분 다들 아실 거예요. 1913년에 기탄잘리라는 작품으로 아시아인 최초 노벨 문학상을 수상을 한 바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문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14,000여 명의 대결이고요. 10번 문제 풀어볼게요. 오늘의 10번 문제 주세요. 해방 이후 대한민국 최초의 아파트는 마포 아파트, 종암 아파트, 서소문 아파트. 자, 해방 이후입니다. 1945년 이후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죠. 이 아파트의 모습을 지금은 볼 수가 없어요. 철거가 됐어요. 한 20여 년 전쯤에. 아, 저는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과연 뭘까요? 아, 많이 탈락하네요. 정답률이 50%대에 머무르죠. 정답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종암 아파트입니다. 7,745분이 정답을 맞춰주셨고요. 1958년에 이제 건설이 됐고 최초로 수세식 변기가 설치가 된 아파트입니다. 90년대 초반에 이제 철거가 됐고 지금은 종암 SK 아파트인가 아무튼 그 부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아무튼 근대사, 현대사 관련된 문제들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재밌네요. 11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1번 문제 7,745분의 대결 11번 문제 주세요. 탈옥을 시도하는 것이 불법이 아닌 나라는 덴마크, 스위스, 크로아티아. 자, 탈옥을 시도하는 것이 불법이 아닌 나라. 요 문제 자체가 되게 재밌네요. 예, 탈옥을 시도해도 된다는 거예요. 이 나라에서는. 아, 정답이 뭐일지는 모르겠지만 요런 나라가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흥미롭고 신비롭네요. 예, 신비로울 것까지는 없지만 아무튼. 자, 정답은요? 덴마크네요. 4,873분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덴마크에서 왜 탈옥 시도하는 게 불법이 아니냐? 인간의 행복 추구권에 해당이 된다 해서 이제 합법으로 인정을 하는 거죠. 탈옥하다가 걸려도 그냥 남은 형기 채우면 되는 거예요. 예, 한 번쯤 해볼 만, 아유, 아닙니다. 자, 마지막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inal round 힘차게 외쳐볼게요. Final round. 마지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2번 문제 주세요. 선서. 내일부터 나는 밤 9시에 잼 라이브를 할 것이다. 잼나잇을 할 것이다. 잼 라이브를 할 것이다. 여러분들의 선서를 정답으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다짐을 정답으로 표현해 주세요. 자, 내일부터 나는 밤 9시에 잼나잇, 잼라이브, 잼라이브. 아, 눈치 빠른 잼러들은 아시겠지만 모든 게 다, 모든 보기가 정답인 그런 문제들이 있죠. 이 문제가 바로 그런 문제입니다. 모두가 다 정답입니다. 일단은 근데 분포도를 볼게요. 잼나잇을 선택하신 분들이 3분의 2가량 돼요. 잼나잇이 이미 여러분들 머릿속에 콕 박혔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잼라이브와 영어 잼라이브도 많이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아무튼 모든 분들이 정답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면서 11월부터는 이제 밤 9시에 만나자고요. 내일부터는 밤 9시입니다. 저도 사실은 점심시간도 너무 즐겁고 지금 점심시간에 막을 내린다는 게 조금 아쉽기도 하지만 사실은 잼나잇 밤 9시에 훨씬 더 제가 up돼 있거든요. 예, 훨씬 더 재밌고 깔끔하고 명품 진행 약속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밤 9시 잼나잇 기억해 주시고요. 상금 800만 원의 주인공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위너입니다.
자, 오늘의 위너는요 아주 많습니다. 4,856분이고요. 키티711, 이뻔뻔, 서비, 수찐이, 지니, 소소, 조물주위, 건물주, 제이 크리스탈, 얼음과 불, 애플 쓰는 갤럭시님을 비롯해서 4,856분 1,647원 적립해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상금 800만 원 모두 나눠드렸어요. 이 잼라이브가 약간 그 애간장 그런 묘미가 있거든요. 예, 이 상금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막 떨어지고 상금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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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많이 도전하게 되고 이런 걸 두 글자로 이제 중독이라고 하거든요. 잼라이브 중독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와 함께 해봤습니다. 재밌으셨죠? 예, 오늘 위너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요. 한 가지 마지막 공지사항 안내해드릴게요. 지금 워너브라더스 공식 인스타그램, 워너브라더스 공식 페이스북에서는요, 잼라이브 캡처 이벤트 진행되고 있고요. 잼라이브 인증샷 이벤트 진행이 됩니다. 굿즈를 제공해요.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굿즈를 제공하니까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우리 잼라이브 공식 SNS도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매권의 주인공이 꼭 돼보시길 바랄게요. 다양한 이벤트 그리고 푸짐한 상금이 함께합니다. 그리고 오늘 밤 9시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9시 잼라랜드도 많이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잼심시간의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벽이야. 아우 아파. 아우 안녕.
Jam.